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나누고자 합니다. 바로 절대 가까이에서는 안 되는 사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옛 선비 정약용 선생께서는 유배지에서 두 아들에게 이런 편지를 보내셨습니다. 사람을 보는 눈이 흐리면 평생이 어두워진다. 그 말씀의 무게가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가슴에도 닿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절대 어울리면 안 되는 사람은 자신의 잘못을 절대 인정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도 살아오시면서 만나보셨을 겁니다. 무슨 일이 생기면 항상 남 탓, 세상 탓, 운명 탓만 하는 사람. 정약용 선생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허물을 고치지 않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짜 허물이니라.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못하는 사람 곁에 있으면 어느새 여러분도 그 사람의 거울이 되어버립니다. 끊임없이 변명을 들어주고 위로해주고 그의 책임을 떠안게 됩니다. 그렇게 세월이 흐르면 여러분의 마음도 서서히 병들어갑니다. 그것은 동행이 아닙니다. 침몰입니다. 두 번째는 남의 불행을 즐기는 사람입니다. 누군가 넘어지면 안타까워하는 척하면서도 눈빛 깊은 곳에서는 기뻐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옛 선인들은 음험하다고 했습니다. 정약용 선생은 이렇게 경고하셨죠. 질투하는 마음은 독과 같아서 먼저 자기 몸을 상하게 하느니라. 남의 아픔을 기뻐하는 사람 곁에서는 여러분의 성공도 기쁨도 모두 위험해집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에게 여러분의 행복은 견딜 수 없는 고통이기 때문입니다. 언젠가 여러분이 힘들 때 그는 가장 먼저 등을 돌릴 것입니다. 아니, 어쩌면 여러분을 넘어뜨린 장본인일지도 모릅니다. 세 번째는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입니다. 앞에서는 꽃 같은 말을 하지만 뒤에서는 칼을 품고 있는 사람. 정약용 선생은 이런 사람을 일컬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이 곱고 얼굴빛이 부드러우면서 속이 바르지 못한 자, 이는 작은 도둑이 아니라 큰 도적이니라. 여러분, 이런 사람의 무서운 점은 처음에는 절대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친절하고 너무나 다정하고 너무나 믿음직스러워 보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약속은 지켜지지 않고 말은 공허하게 흩어지고 신뢰는 산산이 무너집니다.
그제야 깨닫습니다. 아, 이 사람의 말은 바람이었구나. 그러나 그때는 이미 늦습니다. 여러분의 시간, 마음, 그리고 소중한 것들을 이미 잃은 뒤입니다. 네 번째는 끊임없이 여러분의 자존감을 깎아내리는 사람입니다. 그것도 못해? 내가 뭘 안다고? 너는 원래 그래. 이런 말들을 농담처럼 격려처럼 포장해서 던지는 사람. 정약용 선생은 가르침 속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을 키우는 것은 칭찬이요, 사람을 죽이는 것은 비난이니라. 여러분, 경청하십시오. 그 사람이 아무리 오래 알고 지낸 사람이라도, 아무리 가족이나 친척이라도 여러분의 존재를 깎아내리는 말을 반복한다면 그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폭력입니다. 보이지 않는 폭력, 마음의 상처를 내고 영혼을 시들게 하는 잔인한 폭력입니다. 그런 사람 곁에서는 여러분이 시들어갑니다. 다섯 번째는 끊임없이 무언가를 요구만 하는 사람입니다. 함께 있으면 항상 뭔가를 달라고 하는 사람. 돈을, 시간을, 노력을, 관심을, 동정을. 그러면서 정작 베푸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사람. 정약용 선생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받기만 하고 주지 않으면 우물이 마르듯 관계도 마르느니라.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그런 사람과 함께 있으면 어느새 여러분이 텅 비어버린다는 것을, 에너지가, 기쁨이, 열정이 모두 빨려나간다는 것을, 그리고 그 사람은 여러분이 더 이상 줄 것이 없어지면 조용히 그러나 냉정하게 떠나갑니다. 그것은 관계가 아니었습니다. 착취였습니다. 여섯 번째는 여러분의 성장을 방해하는 사람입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려 하면 말립니다. 도전하려 하면 겁을 줍니다. 변화하려 하면 과거에 붙들어 놓으려 합니다. 그냥 이대로 살아. 뭐하러 그런 고생을 해? 정약용 선생은 유배지에서도 끊임없이 공부하시며 이렇게 쓰셨습니다. 배움을 멈추는 순간 사람은 죽은 것이니라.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성장입니다. 육체는 늙어가도 마음과 정신은 계속 자라야 합니다. 그런데 그 소중한 성장을 누군가가 가로막는다면 그 사람은 여러분의 동반자가 아니라 감옥입니다.
일곱 번째는 자신의 불행을 모두 여러분 탓으로 돌리는 사람입니다. 내가 그렇게 했으니 내가 이렇게 됐어. 내 때문에 내 인생이 이 모양이야. 정약용 선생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삶의 주인은 자기 자신이거늘 남을 탓하는 자는 평생 노예로 사느니라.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여러분이 정말로 그 사람 인생의 책임자입니까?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각자의 인생은 각자가 책임져야 합니다. 누군가 자신의 불행을 여러분 탓으로 돌린다면 그것은 여러분을 조종하려는 것입니다. 죄책감으로, 의무감으로 여러분을 묶어두려는 것입니다. 풀어주십시오. 그 사슬을. 여덟 번째는 여러분의 경계를 존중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안 된다고 해도 계속 요구하는 사람, 싫다고 해도 무시하는 사람, 그만이라고 해도 멈추지 않는 사람. 정약용 선생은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예의란 서로의 경계를 지키는 것이니 경계 없는 관계는 곧 무너지느니라. 여러분, 나이가 들면 우리는 점점 더 명확해져야 합니다. 무엇이 좋고 무엇이 싫은지, 무엇을 받아들이고 무엇을 거부할지. 그런데 누군가가 계속해서 여러분의 아니오를 무시한다면 그 사람은 여러분을 존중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존중 없는 관계는 관계가 아닙니다. 아홉 번째는 과거에만 살면서 여러분을 과거에 묶어두는 사람입니다. 옛날에는 좋았는데, 예전에는 그랬는데, 끊임없이 지나간 시간만 이야기하는 사람. 정약용 선생은 유배지에서 이렇게 쓰셨습니다. 과거는 거울이지 감옥이 아니니 과거에 갇힌 자는 미래를 볼 수 없느니라. 여러분, 우리에게는 아직 살아야 할 오늘이 있습니다. 아직 맞이할 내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계속해서 과거로만 여러분을 끌어간다면 여러분의 현재는 사라지고 미래는 막혀버립니다. 과거를 기억하되 과거에 살아서는 안 됩니다. 과거에 사는 사람과는 함께 앞으로 걸어갈 수 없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는 여러분 자신을 잃게 만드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과 함께 있으면 여러분이 좋아하던 것들이 사라집니다. 여러분다운 모습이 희미해집니다.
여러분의 목소리가 작아집니다. 정약용 선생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자기 자신을 잃으면 세상 모든 것을 얻어도 가난한 것이니라. 여러분, 아무리 오래 알고 지낸 사람이라도, 아무리 소중하다고 생각했던 사람이라도 그 사람 때문에 여러분이 여러분이 아니게 된다면 떠나보내야 합니다. 여러분, 정약용 선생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좋은 사람을 가까이 하면 향기로운 방에 들어간 것과 같아서 저절로 향기가 배느니라. 하지만 나쁜 사람을 가까이 하면 썩은 물고기를 파는 곳에 들어간 것과 같아서 저절로 악취가 배느니라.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이 함께하는 사람들이 만들어갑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진실은 더 명확해집니다. 시간은 한정되어 있고 에너지는 제한되어 있고 마음은 소중합니다. 그러니 선택하십시오. 누구와 함께할 것인지를, 누구와 이별할 것인지를. 하늘이 두 쪽 나도 어울리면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을 인정하는 것은 냉정함이 아니라 지혜입니다. 그 사람을 떠나보내는 것은 잔인함이 아니라 자기 보호입니다. 정약용 선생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당부하셨습니다. 사람을 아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요, 사람을 고르는 것이 복의 시작이니라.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곁에 있는 사람들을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용기 있는 선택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평안을 위하여, 여러분의 행복을 위하여, 여러분다운 삶을 위하여 오늘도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귀한 시간을 이 늙은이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그리고 지혜롭게 사십시오.